자, 이제 또 한번 해보세요. 이야. 요번에는, 요번에는, 뭐야 이거? 화 백칠십오 쪽에 화산 중봉기랑 연결해서 또 같이 수특에 나온 거 해볼게요. 어, 수완 백칠십오. 백칠십오에 이게 뭐지? 뭐지? 화산 중봉기구나. 미상 선생이 쓴 화산 중봉기입니다. 아, 굳이 해석을 하자면, 그죠? 화산이라는 곳에 중봉, 다시 만났다, 이런 정도입니다. 중봉이라는 건 뭐냐면 다시 만나다, 뭐 이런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화산에서 다시 만나다, 뭐 이런 정도 얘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진어사라는 애가 작품 속에서요, 어, 선옥이를 찾으러 다닙니다. 그러면서 전라도, 경상도 좋은 산들을 다 찾아가거든요. 그렇게 해석을 했다면 중국에 보면 화산의 중봉이라는 봉우리가 있답니다. 되게 아름다운 곳이래요. 그 여행지래요. 거의. 그래서 아, 여러 아름다운 곳을 돌아다니면서 만났어요. 뭐 이런 의미도 될 것 같아요. 아, 뚜렷하게 화산 중봉이 소설 속에서 나오지는 않아요. 자, 그러면 전체 내용을 한번 첫 번째 하고 전체 내용을 한번 해볼게요. 아, 나의 할아버지는, 나라의 할아버지는요, 정적에 의해서요, 뭐 아주 뭐야, 그, 당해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죽게 숙청당합니다. 그래서 정적에 의한, 정적에 의한 몰락을 합니다. 정적에 의한 집안이 몰락을 해요. 그래서 이게 뭐였냐면 우리 집안의 가문의 첫 번째 위기입니다. 가문의 첫 번째 위기에 해당됩니다. 첫 번째 위기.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는 정적에 의해서, 물론 당연히 소설이 어떻게 되겠어? 뒤로 가면 어떻게 써? 내가 보복을 하겠지, 그지? 근데 현재는 정적에 의한 어떤 집안 자체가 몰락을 해요. 그래서 관직 다 버리고 아버지와 나는 어디로 오냐면 고향인 안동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낙향을 합니다. 고향으로 와요. 낙향을 해주시고요. 아, 나는 김선옥이라는 애인데 내가 공부를 잘 안 합니다. 그래서 남, 내가 결혼을 했는데 부인이 너무나 좋아요. 이농옥이라는 애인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 맨날 알콩달콩 사랑을 나누면서 살아가. 아빠가 봤더니 이런 미친놈을 봤나. 맨날 부인이랑 놀, 알콩달콩 노는 거야. 물론 아빠가 또 샘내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부모가 이놈의 새끼야 너는 도대체 공부를 왜 안 하냐 하면서 어, 막 불신을 합니다. 난리가 납니다. 불신을 해요. 누구? 자식에 대해서요. 화를 막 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얘가, 어, 얘가 어, 아빠가 어디에 있느냐면 저기 뭐야, 너 절에 가서 공부하라고 합니다. 요즘식으로 얘기한다면 여러분 저기 뭐야, 그 꼭 방학 때 꼭 그런 거 많이 나타나요. 엄마 아빠가 스키장 간다고 해서 스키 복장에서 다 챙겨서 오면 엄마가 어디다 내려줘? 기숙학원에다 내려주잖아. 그죠? 그런 식으로 오는 애들 꽤, 꽤 있어요. 그래서 스키복 입고 기숙학원 오는 애들 꼭 그런 애들 있어. 그런 식으로 얘는 절에다 집어넣어 버려요. 그 절에서 공부하고 아빠가 이렇게 뭐야 감시를 하는데 그걸 또 피해요. 그래서 밤에 몰래 어떻게 했어요? 아내의 방에 와서 하룻밤 자고 갑니다. 이런 걸 계속 반복하다가 어느 날 아내가 남편을 위해서 옷을 막 만듭니다. 옷을 막 만드는데 이게 사이즈가 잘 맞는지 잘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시비를 놓고 너 입어봐 하고 사이즈를 맞춥니다. 근데 시비가 장난치려고 갓을 이렇게 씁니다. 그 남편이 이렇게 봤더니 어? 남자가 내 부인이랑 같이 있는 거야. 그래서 오해해서 집을 나가버릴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할 거냐면 여기에 가짜가 나타날 거야. 진짜 김선옥입니다. 진짜 선옥이가 있는데 얘가 어떻게 해서 아빠가 너 이렇게 공부를 안 하냐고 해서 불신합니다. 하지만 부인은요, 이농옥은 처음부터 끝까지 항상 얘를 어떻게 써? 신뢰합니다. 신뢰해요. 자, 다음. 자, 그리고 나서 이 진짜 선옥이가 사라지고 나서 집을 나가요. 그러니까 부모가 어떻게 써? 하루아침에 어떻게 써? 자기의 부모의 입장에서는 아버지가 죽고요. 그 다음에 자식이 있는데 자식이 어떻게 써? 사라져버렸죠. 대가 완전히 끊어져 버리잖아. 그러니까 내 자식을 찾아준다면 내 재산의 절반을 주겠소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재산이 탐나는 놈들이 나타나겠죠? 그죠? 걔가 누구냐면 김형옥이라고 있습니다. 김형옥은 나와의 팔촌지간입니다. 팔촌지간이야. 얘가 돈이 갖고 싶은 거야. 그래서 누굴 만드냐면 가짜 선옥이를 만들어요. 그죠? 얘에게 이제 모략, 모략 둘이 짜요. 야, 네가 어? 선옥인 척하자 라고 해서 가짜 뭐를 짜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아빠는요, 주 부모는 저 가짜 선옥이가 진짜인 줄 알아요. 근데 이농옥은 아닌 걸 한 번 한눈에 알아요. 저 내 남편 아닌데요? 당연하겠지. 씨. 그죠? 부부인데 왜 모르겠어. 근데 아빠가 좀 이상하다. 그죠? 왜 못 알아봤을까? 그랬더니 이제 김형옥은 물어봅니다. 야, 얘가 내 아들 맞지? 맞아요. 내가 딱 봤는데 딱 맞아요. 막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깜빡 속아요. 하지만 이농옥은 아니라고 계속 주장합니다. 자, 그래서 이 가짜 선옥이가 정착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 가짜 선옥이가 다들 사람들이 나를 진짜 선옥이처럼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부인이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서 저 부인을 한번 건드려야겠다. 그죠? 남들이 봤을 땐 둘이 어떻게 해서 부부관계로, 부부로 보이잖아. 그래서 쟤를 어떻게 해서 유혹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이농옥이 자꾸 도망갑니다. 남편이 아니잖아, 얘는. 그래서 자꾸 도망가요. 그랬더니 이 부모가 난리를 칩니다. 너 미쳤냐? 너 왜 미쳤냐? 대를, 이 집안의 대를 끊으려고 하느냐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너 혹시 정신병이 있는 거 아니니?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 부인이 남편과 잠자리를 거부하다니 너 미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서 친정으로 내쫓아요.
쫓아요. 하지만 이농옥은요, 가짜 선옥을 절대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어, 그러면 요게 지금 뭐냐면 가문의 두 번째 위기입니다. 뭐야, 가문의 두 번째 위기. 얘는 뭔데? 뭐가 없어졌어? 혈통이 단절되죠? 혈통의 단절이 올 거야. 그러니까 요게 이네들의 가문의 두 번째 위기입니다. 두 번째 위기. 자, 그래서 이농옥은요, 이제 친정으로 갑니다. 친정으로 갔는데, 친정 아버지도, 시아버지도, 시아버지가 아니죠? 친정, 아, 자기 아빠죠? 친정 아빠도 어떻게 해서 뭐 하냐면 이농옥 보러 자결하라고 합니다. 왜냐면, 아, 조선시대 때는 결혼 생활을 실패하면 집안이 완전 두 집안 다 몰락하기 때문에 자살을 강요합니다. 근데 나는 죽지 않겠대요. 왜냐면 내가 죽으면 어떻게 했어요? 어, 내 남편을 찾지 못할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임금의 귀에 들어갑니다. 아니, 부인은 남편 아니라는데 남편은 뭐야, 뭐야, 남편이 가짜라고 하는데 세상 사람들은 요 여자가 미쳤다. 누가 맞는 거지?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임금이 야, 진어사 출동! 진어사를 보냅니다. 진어사를 보내서 어떻게 써요? 어, 이 해결을 하라 라고 해요. 삼 년간 여기저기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진짜 선옥이를 찾아와요. 결국 얘가 진어사가 얘에 도움을 주고요. 당연히 얘들을 어떻게 써요? 징벌을 하겠지. 얘 징벌, 얘 징벌. 뻔한 거지 뭘. 그죠? 그러면 이 김영옥이라는 놈, 나쁜 놈, 가짜 선옥, 나쁜 놈. 그죠? 그 다음에 진어사 좋은 놈. 그죠? 선옥이면 당연히 좋은 놈, 이농옥 좋은 놈. 이런 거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서로 간의 오해가 풀려요. 진짜 선옥이는 오해를 했고요. 이농옥은 아니다. 남, 남자 아니다. 이, 기, 뭐야, 내 여자 종이 돌아섰다라고 해서 서로 오해가 풀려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당연히 어떻게 써? 선옥이 장원급제하겠죠? 선옥의 장원급제를 할 거고요. 장원급제를 했더니 때마침 어떻게 써? 못된 놈이 나타났네? 일본 놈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써? 일본 놈 제거, 일본 격파. 이렇게 내릴까? 일 번 격파 후 정적까지 제거합니다. 정적을 제거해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했어요? 행복하게 살았어요 라고 나오겠지? 그죠? 부귀영화를 누렸어요. 이게 전체 화산 중봉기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거 살짝 풀어야겠다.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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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지지? 모략. 자, 됐어? 지울 거야.
자, 이제 두 번째. 이게 전체적인 내용이라면 두 번째. 우리 이비에스에서는 어떡하냐? 얘는 이비에스의 지점에 나온 거기도 하고요. 전체 봤을 때는 공간의 이동에 따른 전개입니다. 공간의 이동에 따른 전개입니다. 이동에 따른 전개가 펼쳐지는 게 이 소설의 전체적인 특징입니다. 진어사가 진짜 선옥이를, 김선옥입니다. 선옥이를 찾으러 다니는 것도 공간이 막 이동할 거거든요. 역시 마찬가지야. 자, 우리 이비에스는 크게 세 공간이 나왔습니다. 바로 이농옥의 처소. 처소, 처소. 처소. 부인이죠. 부인의 방이야. 이 부인의 방에서 뭐가 있을까? 농옥이가 뭐 하고 있을 거냐면 남편을 위한 옷을 만듭니다. 이농옥이 있는데 누가? 선옥이, 김선옥이 어떻게 했어요? 오해를 하죠. 그러니까 이 처소는 바로 뭐야? 오해의 공간이겠군요. 남편이 있는 줄 알아, 아니, 다른 남자가 온 것으로 오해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집을 나갑니다. 처음에는요, 죽여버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만약에 사람들을 죽이면 집안에 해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죽이진 못해요. 그러면 아유, 나, 나나 자살하고 말자고 죽으려고 했는데 마침 또 자살하려고는 욕심이 뭐야? 으, 뭐야? 뭐 용기가 나지 않는 거야. 그럼 차라리 어, 내가 뭐 그 집을 안 가면 되지. 속세와 멀리 살면 될 거야 라고 생각해서 절로 옮겨갈 겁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어떻게 했어요? 여기에 누가 나타나? 얘가 집을 나가니까 이제 뭐가 나타나면 가짜 선옥이가 나타나겠지. 그래서 이 이농옥의 처소에서는 어때서 이 가짜 선옥이가 자꾸 뭐야, 이농옥을 찝적댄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갈등이겠죠? 갈등이 이루어지겠지. 근데 요 사이에서 누가, 뭐, 누가 도움을 준다고 그랬어? 어? 김형옥, 그죠? 김형옥이 얘와 서로 뭐냐? 공범이죠? 공범이죠. 그러니까 얘 나쁜 놈, 얘 나쁜 놈. 얘가 이농옥의 처소에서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그러면 김처사는 또 어떻게 할 거예요? 김처사는 누구냐면 아빠야, 아빠. 가짜 선옥이가 진짜인 줄 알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써요? 얘를 어떻게 써? 얘와 또 갈등을 하죠? 결국 얘를 어디로 보내? 내쫓, 친정으로 내쫓죠? 친정으로 보내버립니다. 보내버리는 이런 것이 이루어지는 데가 이농옥의 처소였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뭐냐면 김선옥이 집을 나갑니다. 집을 나가. 그래서 어디로 가냐면 상원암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상원암이라는 곳으로 가는데 여기에서 바로 뭐야? 김선옥이 바로 죽을 결심까지도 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써요? 죽지는 못합니다. 거기까지 용기는 안 나요. 어떤 극도의 분노감을 느낍니다. 그죠? 다 죽여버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근데 집안에 해가 될 수 있죠. 집안에 해가 될 수 있는 거야. 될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써요? 아, 이거 뭐 죽일 수는 없고, 그래서 어떻게 써요? 예, 자살을 고려도 해봅니다. 자살을 고려해봤는데 그 정도의 용기는 또 안 나요. 그러니까 어떻게 써? 그냥 세상과 단절하고자, 세상과 단절하고자 합니다. 단절하고자. 아유, 내가 걔를 안 보면 되지. 이런 생각을 하는 곳이 여기야. 그런데 나중에 여기서 어떻게 해서 누가 옵니까? 누가 와요? 여기에 진어사가 찾아온다고 그랬죠? 직접 삼 년간 돌아다니다가 직접 찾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써요? 진어사가 김선옥을 직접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공간이지. 그 진어사는 김선옥이 진짜인 걸 아는 거야. 그래서 이 진어사가 김선옥을 자기 부하인 양 하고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써요? 다시 아 이제 법정이 됩니다. 법정. 거기가 뭐냐면 송정으로 나올 겁니다. 법정이 이루어진 거야. 재판이 이루어져야 할 거 아니야. 진짜와 가짜를 이제 구분해야 할 거 아니냐, 그죠? 자, 진어사가 있고 누가 따라올 거냐면 진짜 선옥이 부하인 척 하면서 따라옵니다. 우리가 춘향전 보아도 이몽룡이 어떻게 해서 어, 암행어사가 되고 나서 춘향이를 한번 시험해보잖아. 여기도 마찬가지로 진어사가 이제 시험을 한번 해봅니다. 가만히 봤더니 이농옥이 아 뭐야, 네가 아직도 진짜를 가짜로 한단 말이냐 막 그냥 호통을 칩니다. 아닌 걸 아니라고 하죠. 왜, 뭐가 어째서요? 차라리 날 죽여요, 이런 얘기하는 거야. 어, 얘 좀 괜찮은데 라고 생각해서 진어사가 그 자리에서 뭘로 해서 수양딸로 삼아요. 너 내 딸하자. 그리고 나서 아가야, 그러면 이제 이제 호칭이 바뀌겠죠? 이제 아가지. 아가야, 그러면 왜 그 당시에 그 얘기가 뭐냐라고 얘기해요. 그랬더니 어떻게 써요? 이농옥과 진짜 선홍이 얘기합니다. 내가 오해를 했던 얘기를 합니다. 내가 절에서 너 보고 싶어서 밤에 왔는데 외간 남자 네가 끌어들였잖아. 그때 이농옥이 허, 저를 뭘로 보고요? 이거 우리 시비한테 물어봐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아 맞아요. 그때 제가 옷 입어보고 갓을 한번 써봤는데 그것 때문에 오해를 했나 봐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둘이 어떻게 해서 오해가 해소되겠군요. 그러면 이 송정이라는 재판하는 이곳에서 오해가 해소되는 공간이겠지? 그러면 진짜 선옥이는 어떻게 써요? 아이고, 진짜 선옥이, 가짜 선옥이 있겠지? 가짜 선옥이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서 진어사가 얘를 어떻게 하겠어? 당연히 징벌을 해주겠죠. 얘와 같이 한번 짰던 누구? 김형옥도 당연히 어떻게 써? 징벌을 해주시겠죠? 그러니까 징벌이 이루어지는 공간이 바로 송정이라는 공간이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이비에스 점검 한번 해봐야지. 일쪽 지울까? 자, 재판이 벌어지고 있었죠? 그죠? 그러면 어, 유사한 걸 해봐야겠다. 뭐 하냐면 재판을 하는 과정이 나오는 걸 우리 뭐라 하냐면 송사소설이라고 합니다. 재판을 다루는 소설을 송사소설이라고 하는데 우리 이비에스 수특에 하나 있어요. 송사소설이 하나 나왔으니까 그놈 점검을 한번 해보세요. 어? 어떻게 알았지? 자, 이거는 액자식 소설이죠. 바깥 이야기와 안 이야기가 존재하는 액자식 구성을 있어요. 바깥 이야기에서 뭐가 하냐면 시골에서 좀 부자인 시골 부자가 있습니다. 시골 부자가 있어요. 엄청 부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에게 되게 마음 씀씀이도 괜찮은 애야. 그런데 갑자기 누가 나타나? 그놈이 나타납니다. 그놈이 나타났다 했으니까 별로 좋은 놈은 아니네. 그놈이라고 칭하는 거 봤을 때 얘는 아주 먼 친척입니다. 말이 친척이지 그냥 김씨면 김씨, 같은 김씨 이런 정도야. 그러더니 이 그놈이 오더니 시골 부자에게 야, 우리 친척이니까 우리 언제 봤는데? 뭐 몰라요. 아, 우리 친척인데 재산을 반을 나누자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야? 부당한 요구겠죠? 그죠? 재산 조금만 주세요. 이것도 아니야. 절반을 나누자. 왜? 우린 친척이니까. 이거야. 부당한 요구를 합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시골 부자만 황당한 게 아니라 거기 있는 뭐야? 마을 사람들이 저런 새끼는 소송을 걸어서 아마 혼 좀 좀 내줘야 돼요. 그렇죠? 좀 혼 좀 내줘야겠죠? 그래서 시골 부자가 당당하게 상소, 소송을 겁니다. 소송을 걸어요. 그럼 일단 요 놈은 나쁜 놈, 다음 시골 부자는 긍정적인 놈입니다. 자, 소송에 걸려서 이제 소송을 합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냐면 관원으로 갑니다. 관원이 이제 합니다. 근데 이 그놈은 어떤 놈이냐면 아주 뭐야 허랑무도한 놈입니다. 허랑무도. 아주 방탕하고요. 요즘 말로 하면 양아치입니다. 그죠? 도라는 전혀 없어요. 허랑무도하고요. 그 다음에 주유사방, 뭐 사방사방 아니야 이거? 주유니까 노는 거야. 어, 놀고 다니는 거야. 사방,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한다고요. 주유사방은요. 주유사방하다 보니까 시속 물정을 잘 알아요. 세상 돌아가는 걸 잘 알아. 빠른 겁니다. 얍삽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소송이 걸리면 어떻게 해야 할지 눈치를 딱 챈 겁니다. 소송이 걸리면 돈을 좀 써야 되는 걸 알아요. 그래서 얘가 얘한테 뭐래서 뇌물을 주면서 청탁을 합니다. 아, 내가 재산 절반을 받게 해준다면 일정 정도 싸바싸바 떼어줄게, 뭐 이런 얘기 했겠지. 그러면 돈을 받는 부정한 관리니까 이놈 세모겠지. 돈을 받았으니까 이놈 돈 받은 값을 하겠죠. 그래서 얘가 뭐냐면 부당한 판결을 내립니다.
야, 친척인데 좀 나눠줘. 너 돈 많잖아. 이런 겁니다. 근데 우리 친척이 아닌데, 야, 애 나눠, 이 새끼야. 부당한 판결을 내립니다. 여기에서 내가 토를 달았단 혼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어 저기 뭐 판결은 끝났으니까 제가 옛날 얘기 좀 많이 하는데 해드릴까요? 아, 나 옛날 얘기 좋아하지. 그 얘기 좀 해줘. 그래서 시골 부자가 얘기를 합니다. 뭐 할 거냐면 우화, 우화를 통한 비판을 할 겁니다. 우화라고 했으니까 동물 나오는 얘기를 하겠지. 자, 그러면 어디에? 안 이야기로 가볼게요. 세상에서 제일 노래를 잘 부르는 게 있어요. 누구? 뻐꾹, 뻐꾹, 뻐꾸기가 있습니다. 뻐꾸기. 그 다음에 또 노래를 잘하는 애 있어요. 누가 잘해요? 꾀꼴, 꾀꼴, 꾀꼬리. 노래 엄청 잘합니다. 그 다음에 노래를 더럽게 못하는 놈이 있습니다. 누구? 따옥입니다. 따옥, 따옥 이렇게 울어요. 얘는요. 아름답지가 않아요. 누가 봐도 일 등은요 뻐꾸기 아니면 꾀꼬리입니다. 그래서 얘네 둘이 노래 대결을 합니다. 누가 노래를 제일 잘할까? 그럼 누가 봐도 뻐꾸기와 꾀꼬리인데 따오기가 왠지 자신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황새를 데려다 놓고 이쪽에 관원이겠지? 그죠? 관원. 이 따오기가 어떻게 하고 싶어요? 얘한테 뭐 하겠어? 다 그렇죠? 뇌물줄 주고 청탁을 합니다. 그랬더니 황새가 어, 나만 믿어라. 오케이, 내가 잘 해줄게. 그럼 따오기 뇌물 주는 놈 나쁜 놈, 받은 놈 나쁜 놈. 그죠? 황새에 해당되는 게 관원, 그 다음 뭐야? 따오기에 해당되는 게 그놈이겠죠? 노래를 들어봤더니 이제 되도 않는 이유를 붙입니다. 자, 먼저 뻐꾸기가 노래를 했는데 너무 잘하는 겁니다. 뻐꾸기 너무 잘해. 그러면 잘했다고 하면 되는데 뻐꾸기한테는 얘는 뭐라고 할 거냐면, 야, 이 노래가 너는 너무 근심이 많아. 잘하긴 잘하는데 너무 근심이 많아. 이것은 유익하지 않아. 이렇게 어린이들 보면 안 돼. 이런 식이야. 그 다음에 꾀꼬리가 꾀꼴 꾀꼴 노래 불렀을 때 너무 아름다워요. 근데 뭐야? 너무 노래는 잘하지만 네 노래는 너무 슬퍼. 네 노래 들으면 눈물이 나. 안 돼. 이런 얘기합니다. 너무 슬퍼요 하는 거야. 결국 이것들은 다 뭐야? 부당한 판결을 내렸다라는 얘기겠죠. 이 얘기를 듣다가 갑자기 어떻게 써요? 관원이 쩝쩝거립니다. 왜? 얘기 듣다 보니까 황새가 누군데? 나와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써요? 개망신 당했어요. 뭐 이런 얘기였네요. 이게 뭐예요? 그렇죠. 얘가 뭐냐면 황새 결송이었습니다. 황새 결송. 그 다음에 누구 거? 우리의 미상 선생님 거. 황새 결송.
내가 이거는 지금
<laughs> 야, 왜 시계 봐, 이씨. 하나 더 할 거야, 이씨. 뭘, 뭐가, 아, 저거 황새결송이 몇 쪽이냐고요? 아, 고전산문 구에 백사십이.
정답.
고전산문 구에 백사십이 쪽에 있답니다. 자, 요거는 수특에 나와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이 유사를 하나 해볼게요. 나올 만한 거, 이비에스에 없는 건지만 아주 잘 나올 만한 거 한번 해볼게요. 비연계를 한번 잡아보자. 송사소설 중에서 비연계를 한번 잡아보자고요. 거시기가 쓴 거시기 중에 잡아보자고요. 자, 여기는 어디냐면, 아, 낙성연입니다. 낙성연 잔, 연이니까 잔치죠? 낙성연 잔치인데 얘가 누구를 하냐면 마을 사람들 다 불러요. 근데 누가 꼴보기 싫냐면 비둘기가 꼴보기 싫어요. 그래서 비둘기를 안 불러요. 그러니까 비둘기가 마을에 왔더니 너무 조용한 거야. 왜 조용하지? 찾다 보니까 다들 까치 잔치에 간 거야. 아, 빡쳐. 그래서 찾아갑니다. 너 왜 나 안 불렀어, 새끼 하고서 우리 둥지에서 막 싸웁니다. 둥지에서 싸우다가 비둘기가 밀어요. 그랬더니 까치가 둥지에서 떨어져 죽습니다. 이게 날 수 있는데 죽어요. 어쨌든 간에. 아, 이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까피, 까치 사망사고. 까치 사망사고가 벌어져요. 그러니까 어떻게 써? 소송이 걸리겠죠? 그죠? 어, 누가 올 거냐면 까치의 부인 누구겠어?
까치.
암까치. 암까치. 까치의 부인. 그 다음 누구? 비둘비둘. 비둘기가 소송에 걸립니다. 소송에 걸려요. 그러면 소송을 해야겠구나. 소송을 해야겠구나. 자, 그런데 비둘기가 죽인 게 확실하죠. 그죠? 그래서 비둘기가 아, 누구를 할까 했더니 아, 누구냐면 여기 뭐야? 음, 보라매. 보라매, 매야매. 얘가 이제 군수인데 얘를 직접적으로 몰라요. 그러니까 이제 브로커를 거칩니다. 중간에 브로커가 있어. 브로커가 누구야? 두꺼비입니다. 두꺼비입니다. 쟤는 왜 이거 뭐 송사소설 전문이야? 왜, 왜 이렇게 잘 알아? 두꺼비에게 뭐를 줘요? 뇌물을 주죠. 아, 내가 이런 거 잘 처리해. 나한테만 맡겨. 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꺼비가 어떻게 써요? 다시 받은 뇌물을 이쪽으로도 전달해 줍니다. 뇌물을 주죠. 그럼 받은 보람에도 부정적인 놈이겠지. 그래서 이 비둘기는요, 여러 두꺼비도 뇌물을 매기고 여러 사람들 막 뇌물을 매깁니다. 왜냐면 그 목격자가 많아야 되니까 두꺼비는 뭐라고 하냐면 어 제가 둥지에서 떨어진 거 봤는데요 이런 거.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새들도 막 구워 삶습니다. 맞아요. 떨어진 거 봤어요. 저도 봤어요. 저도 봤어요. 이런 식으로 다 구워 삶아요. 그런데 누구 할미새는요 그렇지 않습니다. 할미새는 미친 척합니다. 어 깍깍깍 미친 척해요. 어 저거 새인가 이거 돼지인가 헷갈려요. 그래서 개는 구워 삶지 않습니다. 왜냐면 미쳤으니까 진실을 말하지 못할 거잖아. 그래서 두꺼비가 개를 구워 삶지 않습니다. 일단 할미새 남았어요. 보라매가 어떤 결정을 내겠어요? 돈 받았으니까.
부당.
그죠? 부당한 결정을 내겠죠? 그래서 뭐냐면 희살이라고 합니다. 죽긴 죽었는데 기쁘게 죽었다가 아니라 장난치다 죽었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건 희살했다는 건 뭐냐면 아, 장난치다 죽었다 었다라고 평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얘는 얘의 승소를 준 거죠. 승소. 일 차 승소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아까 말했던 누가 나와야 돼? 누가? 할미새. 할미새가 있습니다. 할미새가. 할미새가 이제 죄책감을 느낍니다. 아, 내가 진실을 봤는데 얘기하지 않으면 안 되지 라고 진실을 얘기하고 싶어 해요. 그래서 뭐 하냐면 난춘이, 얘는 암행어사입니다. 암행어사에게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이제 죄책감으로 진실을 얘기합니다. 진실을 알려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써요? 할미새가 이제 진실을 알려줬으니까 어떻게 써? 이 암행어사 난춘이가 가만히 있지 않겠죠? 그럼 뭐겠어? 얘를 어떻게 써요? 징벌하겠죠? 이 나쁜 새끼. 얘도 징벌, 나쁜 새끼. 어허, 여기 징벌, 나쁜 새끼. 됐죠? 이거의 제목은?
할미새.
할미새일까요?
아, 까치전.
할머니새일까요?
까치전 할미.
까치전? 설까치전?
까치전. 까치 사망사고.
웃기고 앉았네. 자, 여러분, 까치전입니다. 까치전. 누구 거야?
미상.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짝짝이상?
그렇지, 작자미상입니다. 작자미상의 까치전 정도 보셔야겠다. 자, 그러면 그 문제 이십육에서 어, 이십구까지 풀 수 있겠구나.
근데 할머니 새가 왜
하면서 왜?
미친새 왜?